요즘에 오랜만에 좀 복귀하는 스타들이 많은데 뭐 고현정 씨도 그렇고 이승연 씨도 드라마로 다시 돌아오네요.
네, 이승연 씨가 이천십삼 년에 프로포폴 사건, 그 사건 이후에 이제 지상파 드라마에서 퇴출이 됐던 거죠.
네.
그때 출연 금지가 됐었는데 그게 이제 작년, 재작년에 차례차례 지상파 방송국에서 금지가 풀리면서 요번에 지상파 육 년 만에 복귀한다는 소식입니다.
음, 어, 예. 그러니까 출연 정지가 그 그런 범죄 혐의면 출연 정지를 시키는군요.
그러니까 상당 기간, 그러니까 법적인 처벌 기간보다 훨씬 길게 출연 정지가 되는데 그게 이제 작년, 재작년에 차례차례 풀려가지고 요번에 복귀하게 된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승연 씨는 유독 참 논란이 많았었는데 그 사이에 아이도 낳고 애를 키우면서 좀 엄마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이승연 씨가 사실은 출연 정지당하고 방송 활동을 안 하는 동안 만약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방송에 건강하게 복귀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방송을 잠깐 쉬는 동안 아이를 뒤늦게 마흔두 살에 출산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승연 씨가 이제 지난해 이제 다른 종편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아이가 정말 세상의 전부다라고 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음,
어, 힘든 시기에 딸을 낳아가지고 기르면서 많은 큰 힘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힘든 동안에 사실은 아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힘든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아이는 정말 그 정말 순수한 눈으로 부모의 뭐 마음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기분이라든가 이런 걸 그대로 알지 않습니까?
예. 알죠.
그래가지고 세 살이었던 딸이 이승연 씨에게 힘내라고, 엄마 힘내라고 하는 그 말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때 정말 뭔가 하늘에서 큰 뭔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크게 감동을 했고, 아이 때문이라도 더 내가 힘을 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고요.
음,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방송을 출연하는 계기도 이제 딸아이가 굉장히 좀 커가지고 방송을 보고 우리 엄마가 나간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딸에게 또 훌륭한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복귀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승연 씨가 원래 엠씨를 많이 했나요? 연기자를 많이 했어요?
어, 이승연 씨가 연기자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그 이, 그 이 원래 승무원 출신인데 스튜어디스를 하다가 미용실 원장, <laughs> 항상 그 기본 코스 있지 않습니까?
어, 본업으로 돌아온 거네요? 예, 예.
미스코리아. 미용실 원장 추천.
예.
근데 본인은 미스코리아에 나갈 의도가 처음부터 없었다고 하는데 워낙 뭐 누가 봐도 전형적인 미스코리아 나갈 분으로 보이니까 이승연 씨의 그 외모 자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용실 원장이 추천을 해가지고 미스코리아가 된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잠시 예능에서 리포터로 잠시 나오긴 했지만 그 이후에 바로 이제 배우 쪽으로 풀려가지고 이승연 씨가 그 작품 운이 엄청나게 좋아서 그 옛날에 그 장동건 씨 나왔던 우리들의 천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사랑을 그대 품 안에라든가 호텔리어라든가 음.
음, 아, 기억납니다. 예. 음,
굉장히 유명한 작품의 첫사랑, 시청률 칠십 퍼센트 가까이 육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첫사랑부터 해서 어떤 그 초히트작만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캐스팅이 잘 되기도 쉽지 않은데 굉장히 작품 운이 좋아가지고 정말 단순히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로 유명하다 이게 아니라 그 당시 팔십 년대 말부터 구십, 구십 년대 정도 그때 그 당대를 대표하는 도회적 이미지의 신세대 배우상, 이걸로 그렇죠.
음, 음, 예. 대표하는 배우.
가장 대표적인 김희선 씨하고 더불어서 가장 대표적인 신세대 도회적, 도회적 이미지의 배우였었죠.
예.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보니까 쉰 가까이 됐더, 됐나요?
네.
그 정도 됐죠.
아, 지금 정확히 나이는 제가 지금 모르지, 꽤 오십.
사십 대 후반이나.
그러니까 그 이 마흔두 살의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지금 아홉 살이 됐으니까 진짜 오십 정도 가까이 됐네요.
예. 그러니까 이러면서 고, 이승연 씨는 마흔둘에 딸을 얻었으니까 그 딸이 뭐 더 예쁠 수도 있겠죠. 뭐 늦은 나이에 얻으면.
예, 나이가 들어서 본 자식일수록 더 예쁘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외동일 테니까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예.
그리고 연예인들이 활동이 활발할 때 자녀를 낳으면 출산 이후에 육아에 전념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여기는 시간이 있었으니까 아마 아이랑 추억을 가질 시간이 많았었으니까 좀 더 이렇게 다른 그 바쁠 때 이렇게 출산이나 육아를 했던 것보단 훨씬 이제 각별하고 이렇게 관계가 밀착돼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애- 그래서 더 애정이 많은 것 같은데 미스코리아 출신들 보면은 음. 진이 일단 뭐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데 나머지 미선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미스코리아의 법칙 비슷한 건데 처음에 미스코리아가 될 때는 당연히 진한테 스포트라이트가 집중이 되고 인터뷰도 진 중심으로 이렇게 하긴 하는데 막상 이 연예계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진보다도 선이나 미가 집중적인 조명을 받는 경우가 왕왕 있어서 아마도 그 진 같은 경우에는 순전히 뭐 외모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미스코리아 보면 뭐 이제 뭐 덕성도 보고 뭐 지성도 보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모든 조건이 다 맞춰진 사람은 진을 뽑는데 옛날에 보면은 그래서 진으로 뽑힌 분들이 주로 진행자로 나중에 많이 이렇게 풀려가지고 이영현 씨도 진에서 진행자가 됐고 그래서 나중에 사람들 인상에서 기억 속에 남으면 그 기억 속에 남은 걸 보면 진으로 뽑힌 분들이 아나운서로 기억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예. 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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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데 배우 쪽으로 이렇게 풀리는 분들을 보면 선이나 미 쪽으로 이렇게 됐던 분들이 나중에 이제 배우가 되는 분들이 많은데 고현정 씨가 선이었고 이승연 씨 미였고 뭐 염정아 씨도 예, 미, 미인가 뭐 어떤 그러니까 선이나 미를 뽑히 그렇게 됐던 분들 중에서 어, 나중에 톱스타 배우로 잘 된 분들이 많죠.
어. 예, 예. 염정아 씨도 진이 아니었죠. 음.
예, 제, 제가 작년에 미스코리아 그 본선, 예선 본선 심사위원을
그, 예.
오.
했었거든요.
예.
<laughs> 심사를 해보니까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진은 사실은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뭐 덕성 뭐 아니면 이런 거 이렇게 또 그 같이 합숙을 하잖아요. 이제 예선하고 나서 본선 때까지 합숙을 하면서 그 점수 같은 것도 나오고 이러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인간관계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니까 그런데 선이나 미가 저희도 보니까 뭐 옛날하고 좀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 전 작년에 했으니까 근데 좀 더 개성이 강하고 좀 음, 끼가 있다 그래야 되나요?
음.
그런 분들이 선이나 미로 뽑히기가 저도 뽑아보니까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리고 또 진은 이렇게 뽑히고 나면 그 해의 얼굴이라고 생각하니까 연기나 뭐 다른 활동을 하는데 제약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엠씨가, 엠씨로 나가는데 부담이 없을 수 있는데 나머지 뭐 연기할 때 배역 또 이렇게 좀 부담스러워하고 이런 배역이면 내가 얼굴인데 어떨까 이런 여러 가지 제약이 있는데 선이나 미는 그런 데서도 좀 더 자유로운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아마 선이나 미가 활동하기가 좀 더 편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러네요.
예.
염정아 씨가 그 대표적인데 오히려 연기자로 더 위상을 다졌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염정아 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연기로 데뷔한 이후에 조금 성굵은 연기를 보여주지 못해가지고 뭐 시청자들한테는 좀 아쉽다, 팬들한테는 아쉽다 그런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아.
이천삼 년도에 그 장화홍련이라는 공포 영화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예, 예.
그때 계모 역할에서 너무나 섬뜩한 연기를 잘해줬다. 세상에 이렇게 연기를 잘할 수 있느냐라고 극찬을 받았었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연기에 뭔가 운이 트였다라고 할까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범죄와의 구성이라는 범죄와의 어, 전쟁이라는 그 영화에서 또 본인이 이제 구로동의 이제 팜므파탈 역할을 맡아가지고 굉장히 뭔가 이렇게 뭔가 섹시미도 보이면서 또 네, 범죄, 범죄와의 전쟁에서라는 영화인데요.
예. 범죄 재구성. 예. 예.
그 거기에서 이제 구로동의 샤론 스톤이라는 것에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뭔가 연기력이 풍만한, 그러니까 감성이 뭔가 이렇게 잘, 잘 드러나는 그 역할을 해가지고 그때 이후로 앞으로도 이런 여, 여, 여배우가 나올 수가 있겠느냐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극찬을 받아가지고 그 이후로 정말 승승장구를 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그 당시만 하더라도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다고 그랬었죠, 영화.
네, 그러니까 염정아 씨가 그러니까 미스코리아 같은 미인대회 출신으로 연기자가 된 분들이 많지만 보통은 이렇게 미인대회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러니까 뭐 미스코리아 출신이다 이 꼬리표가 계속 이어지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인데 염정아 씨라든가 고현정 씨라든가 이런 분들은 미스코리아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완전히 사라지고 그야말로 배우로서, 배우로서 인정받은, 염정아 씨는 그 젊었을 때도 벌써 딱 배우로 나왔을 때 말을 하면 발성 자체가 그냥 배우 발성이 나오니까 이렇게 대사를 하면 귀에 딱 꽂히는 발성이 나와가지고 보통 이게 배우 출신이 아닌 사람들은 발성을 하면은 말이 웅언웅언 해가지고 잘 안 들리거든요.
예. 음. 그러네요. 예. 음.
그 바-, 발음이.
예, 예, 발음이 안 좋으니까.
근데 염정아 씨는 발음 자체가 다르고 그리고 연기에 임하는 자세가 거의 이렇게 본인 이미지 관리에 신경 쓰는 사람들이 이렇게 배역도 항상 예쁜 배역만 맡고 그러는데 염정아 씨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미스코리아로서보다는 그냥 배우 염정아 이렇게 확실하게 지금 각인이 돼 있는 상태죠.
예. 음. 그러니까 염정아 씨도 한동안 활동을 안 했던 게 그게 또 육아 때문에 그랬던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염정아 씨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래서 여성들이 경력 단절로 손해를 많이 보는 건데 이렇게 연기에 열정도 있고 정말 또 잘하는 분이 아이 때문에 한동안 염정아 씨가 잘 안 보여서 이제 많은 분들이 여배우가 갑자기 안 보이면 어서 또 무슨 뭐 잘못을 저질렀나 이렇게 뭐 지레짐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혀 그게 아니라 아이 키우느라고 그것 때문에 한동안 공백기가 있었고 그래서 아이 키우느라고 공백기를 가진 다음에 아이 엄마로서 컴백할 때 사실은 이렇게 컴백이 어려운 경우가 많고 그냥 주인공 엄마 역할 이렇게 좀 부차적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 엄-, 이 염정아 씨 같은 경우에는 컴백할 때도 굉장히 극에서 그 이 핵심적인 역할을 맡아가지고 어, 확실하게 존재감을 부각시키면서 주부 역할로 또 컴백을 했죠.
그러니까요. 예. 음. 예. 예. 음. 예. 두 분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당시에 진이 이영현 씨라는 분인데 이후에 행보를 보니까 이도 교수, 그러니까 학위를 따는데 저기 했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스튜디오, 사랑의 스튜디오라는 데서 이제 명 엠씨로 오랫동안 활동을 하다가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엠씨로 활동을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부, 이미지 자체가 이제 지적이고 뭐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요.
그렇죠. 그런 이미지가 있죠.
그래서 아마 또 어, 다른 활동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학위를 취득해서 미스코리아 출신 연예인 중에서는 첫 박사라고 하는데 아마 미스코리아 출신 and 연예인 중에 첫 박사일 거예요.
공부를 했어요. 어, 그렇죠.
미스코리아 출신 첫 박사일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어,
근데 그래서 그래서 교수 활동을 또 하고 계신다 그러고 지금 보통 이런 분들이 이제 자녀 교육 위해서 결혼해서 교포랑 결혼도 많이 하시고 아니면 결혼해서 또 여유가 좀 있으면 요즘 유학 가서 아이들이 조기 유학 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느 경우인지 모르겠지만 그 미, 미국에서 이제 팔학군이라고 하는 미국에서도 좋은 그런 데서 애들 데리고 자녀 교육을 위해서 거주하고 있다 그러는데요.
예. 음,
이제 자녀도 세 명이라 그러니까 세 명이 되면 어, 집안에 부도 있어야 되고 부부간의 금슬도 좋아야지 <laughs> 자녀가 세 명이 되지.
예.
안 그러면 요즘 자녀 세 명 어렵다 그러는데요.
예.
그래서 아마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살고 계시나 봐요. 네.
그래서 이영현 씨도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복귀할 생각이 전혀 없나 봐요.
네, 지금 이영현 씨 같은 경우에는 아이 키우는데 완전히 지금 뭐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 같고 날마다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이들 뭐 밥 해주고 등교 준비시키고 네, 아이들 학교 가면 이제 낮에는 본인 뭐 책 읽고 요가하고 이러다가 저녁 때 들어오면 또 밥 해주고 또 여러 가지 부모로서의 할 일을 하고 이러면 하루가 거의 뭐 전쟁 치르듯이 다 지나간다고 하니까 지금으로서는 거의 복귀 생각이 없다고 하는데 아이들이 어느 정도 또 이 나이를 먹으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거고 요즘에 채널이 다변화되면서 중장년 시청자의 영향력이 큰 채널들이 몇 개가 생겼거든요.
예. 음, 예. 있죠. 예.
그 채널들에서는 또 과거 스타들의 복귀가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영현 씨 정도의 지명도면 본인은 지금 생각이 없다고 하지만 앞으로 또 얼마든지 복귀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복귀해도. 김남수 이 사진이 이천십이 년도의 사진인데 서정민 씨도 진이었던 분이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세 분이 함께 친해진 계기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예.
그게 바로 결혼과 육아.
육아.
예, 결혼과 육아로 이 세 분을 묶어줬다라고 하는데, 어, 이, 이분들이 청담동, 이 압구정 이쪽에 근처에 살다 보니까 지리적으로도 함께 가깝게 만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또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하다 보니까 결혼과 동시에 뭐 이영현 씨 같은 경우에는 일을 그만두고 공부를 또 하게 되었고, 뭐 김성령 씨도 마찬가지로 육아나 이런 부분에 전념을 할 수밖에 없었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교육 애들 뭐 육아 문제와 대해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애들이 또 초등학교나 중학교 가게 되면 또 자연스럽게 교육에 대해서 또 이런 정보나 이런 것들을 교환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웃처럼 친하게 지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음. 예. 뭐 애들 나이도 비슷하겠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